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관리 시리즈 네 번째 시간입니다. 앉아만 있으면 혈액이 막히고 작은 습관이 큰 병을 부릅니다. 오늘은 시니어에게 꼭 필요한 맞춤 운동과 혈액순환 관리법을 알려드립니다. 혈액은 몸의 고속도로와 같습니다. 막히면 사고가 나듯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치질뿐 아니라 심혈관 질환 위험도 커집니다. 그래서 시니어에게 혈액순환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첫째, 걷기 운동입니다. 하루 이십 분 정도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치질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특별한 장비가 필요 없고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둘째, 발끝 들기 운동입니다. 집에서 의자에 앉아 발끝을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리는 동작을 반복하면 다리 혈류가 개선되고 정맥순환에도 효과적입니다. 티비를 보면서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습관입니다. 셋째, 가벼운 스트레칭입니다. 목, 어깨, 허리, 다리를 가볍게 늘려주는 스트레칭은 근육 긴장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하루 오 분만 투자해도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생활 속 관리도 중요합니다. 오래 앉아있지 말고 삼십 분마다 일어나 움직여주세요. 물을 충분히 마셔서 혈액이 잘 흐르도록 돕고 좌욕이나 따뜻한 찜질로 혈류를 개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은 시니어 맞춤 운동과 혈액순환 관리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치질 예방을 위한 생활습관 총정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시니어 건강관리 시리즈 계속 함께해주세요.